지난 시간에 이어 오늘도 헌법 개정에 반영해야 할 지방의 위기 극복 방안에 대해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선 지방의회의 지위와 역할이 확실히 정립되지 못하고 있다는 비판 속에서 지방자치의 전당으로서 지방의회의 위상과 역할을 제대로 정립시킬 방안부터 들어보겠습니다.
기초자치단체 선거에서 정당 공천을 폐지하고 중앙정치로부터 절연시키려는 시도나 주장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동안 지방자치가 중앙정치의 폐습에 영향을 받아 과도하게 정치화되는 문제점이 드러났기 때문인데요. 특히 지방자치단체의 장이나 지방의원들이 당협 등 전국 정당의 지방조직 하위 체계에 편입되어 자율성을 상실하는 현상을 비롯해 여러 가지 폐단이 생겨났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그동안 지방자치를 보는 구시대적 관점, 즉 지방자치를 지방행정의 하나의 단위로 보는 시각 탓에 지방의회의 주민대표기관, 자치입법기관으로서의 위상이 충분히 반영되지 못했던 측면이 없지 않았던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자치분권 국가가 시대적 국가 목표로 등장한 이상 지방의회 역시 지방자치에서 중심적 지위와 위상을 회복할 수 있도록 헌법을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견지에서 다음과 같은 헌법 개정안을 제시해 봅니다.
헌법 개정 제안안 제118조 제1항 지방자치단체의 주민을 대표하는 자치입법기관으로서 지방의회를 둔다. 제2항 지방의회는 주민이 보통, 평등, 직접, 비밀선거로 선출하는 지방의회 의원으로 구성한다. 제3항 지방의회의 조직, 권한, 의원 선거에 관한 사항은 법률로 정한다.
자치입법권은 지방자치의 핵심 요소입니다. 자치입법을 통해 지방자치가 그 자주성과 다양성을 살려나갈 수 있는데요. 지방자치단체의 자치입법권은 헌법과 지방자치법에 따라서 근본적인 제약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헌법 117조 1항은 지방자치단체는 주민의 복리에 관한 사무를 처리하고 재산을 관리하며 법령의 범위 안에서 자치에 관한 규정을 제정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고, 지방자치법 28조 1항은 지방자치단체는 법령의 범위에서 그 사무에 관하여 조례를 제정할 수 있다. 다만 주민의 권리 제한 또는 의무 부과에 관한 사항이나 벌칙을 정할 때에는 법률의 위임이 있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법령의 범위에서라는 구절은 종래 법령의 범위 안에서란 구절을 수정한 것인데, 법령에 위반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란 의미로 해석되어 왔고, 대법원 역시 그렇게 봤기 때문에 지방자치단체가 제정한 조례가 법령에 위반되면 무효라는 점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바로 이 조항들 앞에서 무수한 조례들이 대법원에 의해서 무효화되는 운명을 맞이했기에 이 조항을 자치법의 무덤이라고도 부릅니다. 특히 지방자치법 28조 1항 단서는 지방자치단체의 자치입법권을 일반적 범주적으로 제한한 악명 높은 조항입니다. 그동안 자치입법권이 제대로 행사될 수 없었던 것은 바로 이 조항 때문이었습니다. 1995년 지방자치가 본격적으로 실시된 이래 지방자치단체에서 제정한 각종 조례들이 대법원에서 대부분 무효화된 것만을 보아도 그 점을 쉽사리 알 수 있습니다. 이 조항에 대하여 헌법 117조 1항과 관련하여 끊임없이 위헌의 혐의가 제기되어 왔던 것도 바로 그런 맥락에서 이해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위헌론은 특히 헌법 37조 제2항 때문에 관철되기가 어려웠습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7조 제2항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
대법원은 이미 오래전부터 지방자치법 28조 1항 단서 조항의 합헌성을 거듭 명시적으로 확인해 오고 있습니다. 구지방자치법 15조, 현행 28조 1항입니다. 15조가 원칙적으로 헌법 117조 1항의 규정과 같이 지방자치단체의 자치입법권을 보장하면서 국민의 권리 제한과 의무 부과에 관한 사항을 규정하는 조례의 중대성에 비추어 입법 정책적 고려에서 법률의 위임을 요구한 것은 기본권 제한에 대하여 법률 유보 원칙을 선언한 헌법 37조 2항의 취지에 부합하므로 이를 위헌이라 할 수 없다고 판시를 했죠. 그 후 지금껏 같은 취지의 판례가 계속 유지되고 있습니다. 한편 지방의회에서 나름 오랫동안 공들여 만든 조례가 한 조항만이라도 상위법에 위반되면 전부가 무효가 되는 그런 운명을 맞게 됩니다. 다시 말해서 조례는 위법이면 위법이고 적법이면 적법이지 일부 위법이나 일부 무효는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상위법에는 법률 말고도 행정각부 장관이 만드는 부령, 보통 시행규칙이라는 이름을 달죠. 부령도 포함되기 때문에 부령에만 위반해도 조례는 무효로 판정을 받습니다. 다만 2021년 10월 19일 일부 개정된 지방자치법 28조 2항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지방자치법 제28조 제2항 법령에서 조례로 정하도록 위임한 사항은 그 법령의 하위 법령에서 그 위임의 내용과 범위를 제한하거나 직접 규정할 수 없다.
법령의 위임에 따라 만들어진 조례가 대통령령이나 총리령, 부령으로 무력화되는 그런 결과가 생기지 않도록 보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 역시 법령 자체에서 직접 조례의 내용을 제한할 수 있기 때문에 확실한 보장이 된다고는 보기 어렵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조례에 관한 법률의 위임은 위임입법의 경우처럼 헌법 75조에 따라 법률에서 구체적으로 범위를 정하여 위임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포괄적 위임이어도 무방하다는 것이 통설이자 판례입니다. 그나마 그 한도 내에서는 포괄적 자치입법의 공간이 허용된 셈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방자치입법이 국가법에 눌려 제대로 길을 펴지 못하는 상황은 거의 달라지지 않습니다. 그 때문에 이할자치니 예속자치니라는 말이 나와도 할 말이 없는 상태가 계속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지방자치법 28조 1항 단서 조항이 헌법 37조 2항에 의해 지지되고 있다는 사실은 헌법 개정으로도 어쩔 수 없는 제약입니다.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로서 제한할 수 있으며 제한하는 경우에도 자유와 권리의 본질적인 내용을 침해할 수 없다고 해서 기본권 제한 법률의 한계를 정한 헌법 37조 2항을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대해서만 후퇴시키거나 적용을 배제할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대안이 무엇일까요? 지방정부 또는 지방자치단체에게 일정한 범위에서 입법권을 부여하자는 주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하대학의 이기우 명예교수 같은 분이 있죠. 이기우 교수는 2018년 당시 헌법 개정 논의 과정에서 지방정부에게 배타적 입법권까지는 주지 못하더라도 변형 입법권 정도는 줄 수 있다고 주장을 한 바 있습니다. 여기서 배타적 입법권은 헌법에서 지방정부에게 일정한 분야를 설정해서 독자적인 입법권을 부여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 분야에 관한 한 국가가 입법권을 행사할 수 없도록 한다는 의미에서 배타적 입법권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서 명시적으로 국가 입법권으로 규정되지 않은 모든 사무 영역에 대해서는 지역이 입법권을 가진다고 규정하여 지역의 배타적 입법권을 보장한 이탈리아 헌법 117조 4항 같은 입법례가 있습니다. 상당히 강력하게 자치입법의 그 영역을 확보해 준 셈이죠. 실제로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 안처럼 중앙정부의 법률은 지방정부의 법률보다 우선하는 효력을 가진다. 다만 지방정부는 지역 특성을 반영하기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는 행정관리, 지방세, 주민복리와 관련한 주택, 교육, 환경, 경찰, 소방 등에 대하여 중앙정부의 법률과 달리 규정할 수 있다라고 규정함으로써 국가법률 우선주의를 원칙으로 하되 지방의 다양성이 요구되는 일정한 입법사항에 대해서는 예외를 두자는 의견입니다.